스피커를 그림과 같이 놓습니다. Front 스피커와 서라운드 스피커는 후면에 표시된 라벨에 맞춰 놓습니다. 서라운드 스피커는 귀보다 조금 높은 곳에 두면 좋은 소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센터 스피커는 TV 앞에 설치합니다. 서브우퍼는 각각의 스피커와 너무 멀지 않은 곳에 설치합니다. 스피커에 전원을 연결합니다. 후면 단자에 전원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네트워크 링크 표시등이 깜빡거림을 확인합니다. 서브우퍼를 전원에 연결합니다. L자 모양의 전원 케이블을 바닥의 단자에 연결합니다. 디스플레이 좌측 버튼 위치가 wireless와 M의 위치에 있는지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전원 버튼을 켜주십시오. 네트워크 링크 표시등이 깜빡거림을 확인합니다. TV 후면 eARC 또는 ARC를 지원하는 HDMI 단자와 사운드샌드를 HDMI 케이블로 연결합니다. 만약 eARC 또는 ARC를 지원하지 않는다면 TV의 광 케이블을 사용하여 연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운드샌드와 전원을 연결합니다. USB 전원도 가능하지만 안전을 위하여 동봉된 어댑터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원 연결 후 사운드샌드의 표시등이 흰색으로 깜빡거립니다. 약 30초 후 흰색 램프가 점등되면 스피커와 연결이 완료된 것입니다. 만약 빨간색으로 깜빡거리면 상단의 버튼을 5초 이상 가볍게 누르고 있습니다. 흰색으로 깜빡거리면 손을 뗍니다. 다시 사운드샌드와 스피커의 연결을 시작합니다. 이제 기본 설치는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전용 어플을 통하여 더욱 생생한 현장감을 느껴보세요.